Where is pain? Uh, shoulder, shoulder pain. Now, uh, your hand up, up, up. 어, 오케이. 그 다음에 뒤로, 뒤로, back, 뒤, back up. 자, 두 손 올려봐, 두 손 이렇게 올려, 두 손 올려봐.
Weka namna hii, weka namna hii, weka namna hii.
아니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해봐. 자, 이렇게 둘이 올려봐. 두 손 올려봐, 두 손. Your leg 더, 아, 올려봐. 더, 쭉 올라가. 이걸 안 올라가고. 아, 그 다음에, 이렇게 내려봐. 이렇게 한번 해봐, 이렇게.
O- o- Yaani eh, weka ba- nini, inama
몸이 굽었구나, 몸이 굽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I can, I see. 자, 쭉 이렇게. Stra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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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raight.
weka weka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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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이거 팔이죠. 예수 이름으로 이 팔이 정상이 될 지어다. 이 순간에 하나님의 깨끗하게 치료함을 받을 지어다. 받을 지어다. 예수 이름으로, 예수 이름으로 고침받을 지어다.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시간에 주께서 능력으로 온전하게 깨끗하게 만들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, 아멘. 자, 이렇게, 이렇게. 자, 이렇게 봐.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봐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봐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봐. 이렇게 올려봐. 오, 할렐루야! 할렐루야! 오, 할렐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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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! Good. God bless you.